네, 안녕하십니까. Korean beatboxer 에이엠잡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음, 아, 좀 부끄럽네요. <clears throat> 이제부터 유튜브로 제 비트박스 리액션 영상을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리액션할 영상은 삼월 십육일 토요일날 개최되는 국내 비트박스 대회 에튜드 오퍼스 원 Dr. Day님의 와일드카드 영상입니다. 그럼 잠만 말고 바로 가시죠.
Yo, my name is Doctor Day, aka Heaven, and this is my wildcard for Etude Opus one Beatbox Battle Check.
오, 아니 Dr. Day님 영어 발음이 너무 좋으신데요. 까리한 게 아주 멋지, 멋지십니다요. 이게 도입부부터가 이미 너무 좋아요. 제가 또 old school 좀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New school은 이렇게 못해요. 아,
소외된 모두 왼발을 한국 앞으로 그 다음은 오른발에 차례 때리는 yeah.
아, 랩까지. 아, 아니 훅 들어오는 게 너무 맛있네요. 아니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저 소리 뭡니까 저거?
I'm a motherfucking monster.
아, 제가 또 기계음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베이스가 되게 묵직하게 너무 좋아요 진짜 스타일이. 이 음 조절까지. 저 레이저 같은 소리가 저 정말 신기하네요. 아,
Thank you.
아, 아니 진짜 너무 잘하시네. 아, 아 정말 잘 봤습니다. 네, 아, Dr. Day님의 이 비트박스 아주 상당히 쫀득하게 맛있었습니다. 이게 그 낭만 넘치고 정있던 그 비트박스가 이게 요새 비트박스랑은 old school이셔서 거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전 잘 따라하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발라버려 커버도 굉장히 좋았고요. 아, Dr. Day님 기계음 좀 훔치고 싶네요. 음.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짧은 영상을 마무리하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어, 그리고 댓글로 제가 이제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이제 어떤 컨텐츠로 좀 찍으면 좋을지 또는 궁금하신 것들 등등 이제 얘기 주시면은 제가 보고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편집은 제가 아닌 에스디트라고 shout out to 에스디트!
정말 편집 기가 막히게 잘하는 맛돌이 친구가 있습니다. 어, 이 친구 채널 한 번씩 들어가셔서 미친 퀄리티 영상 한번 감상하고 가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